안녕하세요. 짱짱부동산TV 짱소장입니다. 오늘은 천안의 대장아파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불당지웰더샵 실거래가를 완벽 분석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단지 정보입니다. 685세대 총 6개 동, 최고층은 29층입니다. 2016년 8월 준공으로 9년 차입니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34, 39, 44평이 있습니다. 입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에서 보면 신불당 가운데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KTX 철도, 동쪽으로는 번영로가 지나갑니다. 입지적 장점 5가지 설명드릴게요. 첫째, 쾌적한 자연환경. 도보권 내에 천안종합운동장, 아름드리 공원, 물총새 공원 등 다수의 공원이 있습니다. 둘째, 우수한 교육환경. 단지 인근에 천안 아름초등학교, 천안 불무중학교, 천안 불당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또한 불당동은 정말 많은 학원들이 있어 충남에서 학원수가 가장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셋째, 생활 인프라 및 상업시설 밀집. 불당 중심 상업지구와 인접하고 있고 인근에 산업단지도 있어 직주 근접의 장점이 있습니다. 넷째, 공공시설과 뛰어난 접근성. 천안시청은 약 600m 거리에 있어 도보로 약 8분 정도 소요됩니다. 종합운동장은 10분 이내입니다. 다섯째, 교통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번영로, 불당대로, 천안대로가 인접해 있고 KTX 천안아산역까지는 약 2.2km 거리에 있어 차량으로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지금부터는 최근 3년간 실거래가 완벽 분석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인기 타입 순으로 설명드립니다. 거래 건수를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 1위 34평 A타입, 전체 거래 건수는 34건, 평균 거래 금액은 8억 126만원입니다. 25년 6월 현재에도 평균 거래 금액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빨간 직선이 평균 거래 금액입니다. 평균 거래 금액보다 낮게 거래된 때는 22년 11월부터 23년 3월이었습니다. 현재 가장 낮은 매물의 호가는 8억 2천만 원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판상형입니다. 102동과 103동이 좋아 보입니다. 2위 34평 B타입, 전체 거래 건수는 34건, 평균 거래 금액은 7억 8,676만 원입니다.
1위와 마찬가지로 25년 6월 현재에도 평균 거래 금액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파란 직선이 평균 거래 금액입니다. 평균 거래 금액보다 낮게 거래된 때는 22년 8월부터 23년 3월이었습니다. 현재 가장 낮은 매물의 호가는 8억 1,500만 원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탑상형입니다. 3위는 39평 A타입, 전체 거래 건수는 24건, 평균 거래 금액은 9억 7,815만 원입니다. 25년 6월 현재 평균 거래 금액보다 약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빨간 직선이 평균 거래 금액입니다. 평균 거래 금액보다 낮게 거래된 때는 34평보다 많이 있었습니다. 현재 가장 낮은 매물의 호가는 9억 5천만 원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방 4개, 화장실 2개인 탑상형입니다. 모두 남서향 배치입니다. 4위는 39평 B타입, 전체 거래 건수는 7건, 평균 거래 금액은 8억 7,642만 원입니다. 25년 6월 현재 평균 거래 금액보다 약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노란 선이 평균 거래 금액입니다. 22년 12월에는 7억 5천만 원의 거래가 된 적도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25년 1월에 9억 1,500만 원입니다. 현재 가장 낮은 매물의 호가는 9억 2천만 원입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방 4개, 화장실 2개인 판상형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5위입니다. 5위는 44평으로 전체 거래 건수는 13건, 평균 거래 금액은 12억 2230만 원입니다. 25년 6월 현재 평균 거래 금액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녹색선이 평균 거래 금액입니다. 23년 8월에 11억 7,500만 원이 가장 낮은 거래 금액이었습니다. 현재 가장 낮은 매물의 호가는 13억 5천만 원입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인 판상형 구조로 모두 남서향 공원뷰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34평 A와 34평 B타입은 지속적으로 고른 거래량을 유지하며 실수요층의 꾸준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39평 A타입은 거래 건수는 다소 적지만 최근 25년 3월까지 거래가 이루어졌으며 가격대도 비교적 높아 중대형 실거주 수요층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44평은 높은 평균 거래금액, 거래량이 13건으로 상대적으로 적었습니다. 고가 부담으로 인해 거래가 제한적이라 생각됩니다.
대부분의 타입이 2025년까지 꾸준히 거래가 발생하고 있어 단지 전체의 입지 경쟁력이 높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보다는 실수요층 중심의 거래가 강세이며 34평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39, 44평은 가격대는 높지만 선택적 수요에 의해 거래가 유지되는 듯 합니다. 지금까지 천안 불당지웰더샵 실거래가를 살펴보았습니다. 대장아파트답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평균 가격 이상이 유지되고 있고 거래도 꾸준히 있었습니다. 입지도 좋고 살기도 좋고 실수요자들에게는 한 번쯤 살고 싶은 대장아파트라 생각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짱짱부동산TV 짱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